나이가 들수록 진정한 품격이 무엇인지 더 깊이 깨닫게 됩니다. 젊었을 때는 보이는 것에 신경 쓰고 남들의 평가를 의식하며 살아가는 경우가 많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외적인 화려함보다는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가치가 더욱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노년이 되어서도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유지하는 사람들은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사소한 순간에서도 여유를 잃지 않으며 감각적인 취향과 세련된 선택을 할 줄 압니다. 또한 그들은 타인의 시선에 휘둘리지 않고 자신만의 철학을 가지고 살아가며 결국 명품보다 더 빛나는 자신만의 가치를 통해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인생은 예상치 못한 순간들로 가득 차 있으며 위기는 언제든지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품격 있는 사람들은 그러한 순간에도 감정을 쉽게 드러내지 않고 차분하게 대처하며 신중한 판단을 통해 현명한 결정을 내립니다. 이들은 쉽게 흔들리지 않으며 불안한 상황에서도 품위를 잃지 않습니다. 이는 단순한 성격의 차이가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내면이 깊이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태도는 더욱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신뢰를 주는 요소가 됩니다. 또한 품격 있는 사람들은 일상 속에서 여유를 잃지 않습니다. 조급하게 행동하거나 불필요한 걱정을 내색하는 것이 아니라 차분하고 정돈된 모습으로 주변에 편안한 분위기를 만들어냅니다. 그들의 말투와 몸짓, 행동 하나하나에서 자연스럽게 배어 나오는 여유로움은 단순한 외적인 요소가 아니라 삶의 태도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급하게 결정하지 않고 신중하게 생각하며 상대방의 이야기를 차분히 들어주는 태도는 그들의 깊은 내면을 보여줍니다. 감각적인 취향과 세련된 선택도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유행을 따라가는 것이 자연스러울 수 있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자신만의 스타일과 개성을 찾고 유지하는 것이 더욱 의미가 있습니다. 단순히 비싼 물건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어울리는 것을 알고 조화롭게 선택하는 능력이 돋보입니다. 생활 속 작은 선택에서도 품격이 느껴지며 이는 단순한 소비 습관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안목과 삶의 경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와 함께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태도도 중요한 요소입니다. 젊었을 때는 주변의 평가와 사회적 기준을 의식하며 살아갈 수 있지만 품격 있는 사람들은 외부의 시선에 흔들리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을 세워갑니다. 그들은 남들에게 어떻게 보일지를 걱정하는 대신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데 집중합니다.
타인의 기대에 맞추려 하기보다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고급스러움입니다. 결국 시간이 지날수록 명품보다 더 빛나는 것은 자신만의 가치입니다. 단순히 화려한 옷이나 비싼 액세서리가 품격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살아온 삶과 내면의 깊이가 진정한 가치를 만들어냅니다. 나이가 들면 외적인 요소보다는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품격과 진정성이 더욱 중요해지며 그것이야말로 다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노년이 되어도 진정한 품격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있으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살아온 길을 믿으며 타인의 평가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만의 방식으로 인생을 살아갑니다. 결국 그런 태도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빛을 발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삶의 마지막까지 고급스러운 품격을 유지하는 것은 단순한 외형이 아니라 자신이 걸어온 삶의 발자취와 신념에서 비롯되는 것입니다. 1. 위기 상황에서의 품격 있는 대처법. 살면서 누구나 크고 작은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을 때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대응하느냐에 따라 그 사람의 품격이 드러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위기 상황에서 보이는 태도는 단순한 문제 해결을 넘어 그 사람의 인격과 신뢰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삶의 경험이 쌓일수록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것이 더욱 필요해집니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위기를 맞았을 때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상황이 급박하더라도 당황하거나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않고 차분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최선의 해결책을 찾으려 합니다. 위기 앞에서 흥분하거나 불필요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침착한 태도로 문제를 바라보는 것이 품격 있는 대처법의 핵심입니다. 이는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니라 오랜 경험과 내면의 단단함이 쌓여 만들어지는 태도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이러한 태도는 더욱 중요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즉흥적으로 감정을 표출하거나 순간적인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신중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올바른 결정을 내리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위기 상황에서는 순간의 감정에 휘둘리기보다 장기적인 시각에서 문제를 해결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또한 품격 있는 사람들은 위기 상황에서도 주변 사람들을 배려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자신이 어려운 상황에 처했을 때에도 주변에 불필요한 부담을 주지 않으려 노력하며 상황을 긍정적으로 풀어나가려 합니다. 이런 태도는 단순한 매너를 넘어서 신뢰를 쌓고 관계를 더욱 돈독하게 만듭니다. 위기를 대하는 방식은 한 사람의 가치관과 삶의 철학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단기적인 문제 해결에 급급하기보다는 장기적으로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는 선택을 합니다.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는 현실을 인정하고 최선의 방향을 모색하는 자세를 갖추고 있습니다. 노년이 되어도 위기 앞에서 당황하지 않고 침착함을 유지하는 사람들은 주변에서도 신뢰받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위기를 겪을 가능성은 더욱 커지지만 그 순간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해결해 나가는지가 그 사람이 품격을 결정짓습니다. 문제를 피하려 하기보다는 적극적으로 해결하려는 태도를 가지고 감정적인 대응이 아닌 이성적인 판단을 내리는 것이 진정한 고급스러움입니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위기 상황에서도 자신을 잃지 않습니다. 오랜 경험을 바탕으로 냉정하게 상황을 분석하고 감정을 절제하며 신중한 판단을 내리는 태도를 유지합니다. 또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가치를 지키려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자세야말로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한 자산이 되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됩니다. 결국 위기는 누구에게나 찾아오지만 그 순간을 어떻게 마주하느냐는 각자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품격 있는 대처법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자신을 지키면서도 주변을 배려하는 태도로 문제를 해결합니다. 시간이 지나도 존경받는 사람들은 위기 앞에서도 냉정함과 신뢰를 유지하며 자신이 쌓아온 경험을 바탕으로 상황을 현명하게 풀어나갑니다. 위기를 대하는 태도는 단순한 문제 해결 능력을 넘어 그 사람의 내면과 신뢰도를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언제나 자신을 잃지 않으며 상황을 받아들이고 최선의 결정을 내리려 노력합니다. 이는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만들어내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요소가 됩니다. 2. 사소한 것에서도 여유가 느껴지는 행동. 사람의 품격은 사소한 행동에서 드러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여유로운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차이는 더욱 분명해집니다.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단순히 바쁘지 않은 것이 아니라 어떤 순간에서도 차분하고 안정된 태도를 유지합니다. 그들의 행동에는 조급함이 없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편안함을 줍니다. 반면 여유가 없는 사람들은 작은 일에도 긴장하고 서두르며 불필요한 걱정을 하면서 스스로를 더욱 불안하게 만듭니다. 여유란 단순히 시간이 많거나 경제적으로 풍족하다는 의미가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여유로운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침착하게 대처하며 감정적으로 쉽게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들의 태도에는 안정감이 있으며 작은 행동 하나에서도 차분함이 느껴집니다. 이러한 차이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두드러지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작은 행동에서도 신중함이 느껴집니다. 급하게 움직이거나 불필요하게 서두르지 않으며 모든 행동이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그들의 말투, 몸짓, 행동에는 여유가 배어 있고 이를 통해 상대방에게도 안정감을 전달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습관이 아니라 오랜 경험과 내면의 성숙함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또한 여유로운 사람들은 상대방과의 대화에서도 침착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그들은 상대방의 말을 끝까지 들어주고 불필요한 긴장감을 조성하지 않으며 조급하게 결론을 내리지 않습니다. 대화를 나눌 때도 목소리를 높이거나 강압적인 태도를 취하지 않고 자연스러운 흐름 속에서 대화를 이어갑니다. 시간을 다루는 방식에서도 여유로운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의 차이는 극명하게 드러납니다. 여유가 있는 사람들은 시간을 효율적으로 사용하면서도 쫓기는 듯한 행동을 하지 않습니다. 반면 조급한 사람들은 항상 바쁘고 작은 일에도 스트레스를 받으며 불필요한 긴장 속에서 생활합니다. 노년이 되어도 여유로운 사람들은 주변에서도 신뢰받습니다. 그들은 불필요한 경쟁이나 비교에서 자유로우며 자신의 삶을 스스로 조절할 줄 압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외적인 변화가 아니라 인생을 살아오면서 쌓아온 깊이와 내면의 성숙함이 반영된 것입니다. 여유가 느껴지는 사람들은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차분하게 해결책을 찾습니다.
예상치 못한 일이 벌어져도 당황하지 않으며 침착한 태도로 문제를 해결해 나갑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한 성격의 차이가 아니라 삶을 대하는 방식에서 비롯됩니다. 결국 사소한 행동에서도 여유가 느껴지는 것은 그 사람의 삶의 태도와 직결됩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여유로운 태도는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삶의 질을 높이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진정한 여유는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다스리는 능력에서 비롯됩니다. 3. 감각적인 취향과 센스 있는 선택. 사람의 취향과 선택은 단순한 유행이나 가격이 아니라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감각적인 취향과 센스 있는 선택은 단순한 외적인 요소를 넘어 삶의 질을 결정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유행을 무작정 따라가기보다는 자신에게 어울리는 것을 알고 조화롭고 세련된 선택을 할 줄 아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감각의 차이를 만듭니다. 센스 있는 선택을 하는 사람들은 모든 상황에서 자연스럽게 균형을 유지합니다. 이는 단순히 패션이나 스타일뿐만 아니라 일상생활, 인간관계, 심지어는 말투와 행동에서도 드러납니다. 그들의 선택은 과하지 않으며 본인의 개성을 살리면서도 조화로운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이러한 감각은 단순한 취향이 아니라 삶을 살아가는 방식과 깊이 있는 경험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감각적인 취향은 단순히 비싼 것, 화려한 것을 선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자신에게 맞는 것, 주변 환경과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는 것을 선택하는 능력이 더욱 중요합니다. 감각적인 사람들은 불필요한 요소를 최소화하면서도 꼭 필요한 것에는 신경을 씁니다. 그들의 선택은 하나하나 의미가 있으며 무의식적으로도 조화로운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센스 있는 사람들은 순간적인 선택에서도 남다른 차이를 보입니다. 그들은 단순히 눈에 띄는 것을 고르는 것이 아니라 상황과 맥락을 고려하여 최적의 선택을 합니다. 무조건 비싼 것보다는 가치 있는 것을 선택하며 단순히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본인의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이러한 태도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단단해지고 자연스럽게 세련된 인상을 남깁니다. 나이가 들수록 감각적인 취향과 센스 있는 선택은 더욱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젊었을 때는 다양한 시도를 통해 자신의 스타일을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하지만 시간이 흐르면서 자신의 취향과 라이프 스타일을 확립하는 것이 더욱 중요해집니다.
감각적인 취향을 가진 사람들은 불필요한 과시나 유행을 쫓기보다는 자신만의 기준과 철학을 바탕으로 선택을 합니다. 센스 있는 사람들은 작은 행동에서도 자연스러운 여유를 보입니다. 말투 하나, 행동 하나에서도 균형 잡힌 감각이 느껴지며 주변 사람들에게도 안정감을 줍니다. 이러한 태도는 단순히 배워서 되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 쌓아온 경험과 안목에서 비롯됩니다. 감각적인 취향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순간에도 무리하지 않으며 자연스럽게 본인에게 맞는 스타일과 분위기를 형성합니다. 감각적인 취향과 센스 있는 선택은 단순한 스타일이 아니라 인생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자신을 잘 알고 어떤 상황에서도 자연스럽게 조화를 이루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품격을 유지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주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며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감각적인 선택을 할 줄 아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가치를 알고 있으며 이를 통해 더욱 세련된 인생을 살아갑니다. 4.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태도. 살면서 우리는 끊임없이 타인의 시선을 마주하게 됩니다. 어릴 때부터 주변의 기대를 충족하기 위해 노력하고 사회적 기준에 맞추려 애쓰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되는 사실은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는 것이 인생을 살아가는 데 있어 본질적인 요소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오히려 남들의 평가에서 자유로울 때 비로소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습니다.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다는 것은 단순한 무관심이 아닙니다. 이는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지키면서도 외부의 평가에 휘둘리지 않는 태도를 의미합니다. 주체적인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남들이 어떻게 볼지를 고민하기보다는 자신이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에 집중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단단해지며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가는 원동력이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불필요한 비교에서 벗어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젊을 때는 주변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하며 평가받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비교가 무의미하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타인의 시선을 의식하는 것은 결국 자신의 행복과 여유를 빼앗는 행위일 뿐입니다. 자신의 속도대로 걸어가고 자신이 원하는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 삶의 질을 높이는 길입니다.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은 자신만의 스타일을 확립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유행을 무작정 따르는 것이 아니라 본인에게 맞는 것과 자신이 편안한 것을 선택합니다. 외적인 요소뿐만 아니라 사고방식과 라이프 스타일에서도 남들과 비교하지 않고 자신만의 기준을 따릅니다. 이러한 태도는 삶을 더 자유롭게 만들고 스스로에게 더 충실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대인관계에서도 더 자연스럽고 편안한 모습을 보입니다. 억지로 남들에게 맞추려 하거나 자신을 과하게 포장하려 하지 않으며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인정하고 받아들입니다. 이러한 솔직한 태도는 오히려 더 신뢰를 얻고 진정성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나이가 들면서 인간관계의 본질은 외적인 이미지나 남의 평가가 아니라 서로의 본 모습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또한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위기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불안한 순간에도 남들이 어떻게 볼지를 걱정하기보다 스스로의 해결책을 찾고 문제를 직면하는 태도를 보입니다. 이러한 모습은 삶에 대한 주도권을 자신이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며 자신을 더욱 강하게 만듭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태도를 가진 사람들은 더욱 빛을 발합니다. 주변의 기대에 맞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을 스스로 선택하고 책임지는 태도는 더 깊은 만족과 자유를 선사합니다. 또한 타인의 평가에서 자유로울수록 삶의 다양한 순간들을 더 온전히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결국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태도는 단순한 무관심이 아니라 자기 자신을 지키는 방식입니다. 외부의 기준이 아니라 자신의 가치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더 행복하고 더 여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이러한 태도를 갖춘 사람들은 더욱 빛을 발하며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살아가는 법을 터득합니다. 이는 단순한 개인적인 만족을 넘어 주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5. 명품보다 더 빛나는 자신만의 가치. 세상을 살아가면서 많은 사람들은 눈에 보이는 것들의 가치를 두곤 합니다. 명품을 소유하는 것이 자신을 빛나게 해줄 것이라 믿고 외적인 요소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려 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이가 들수록 깨닫게 되는 것은 진정한 가치는 단순히 비싼 물건이나 화려한 생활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명품보다 더 빛나는 것은 바로 한 사람이 살아온 경험, 신념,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진정한 가치를 가진 사람들은 외적인 요소에 얽매이지 않습니다. 그들은 자신이 살아온 과정에서 얻은 교훈과 삶의 철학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며 타인의 평가보다는 스스로의 기준을 따릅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겉으로 보이는 부나 명성을 쫓기보다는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를 더 깊이 고민합니다. 이러한 태도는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단단해지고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나이가 들수록 물질적인 요소가 주는 만족감은 점점 줄어듭니다. 젊었을 때는 명품이나 높은 가격의 물건이 주는 즐거움이 클 수도 있지만 시간이 흐를수록 진정한 가치는 외적인 것이 아니라 내적인 깊이에서 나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값비싼 물건이 아니라 자신의 신념과 삶의 태도가 사람을 더욱 빛나게 만듭니다. 명품보다 더 빛나는 가치를 가진 사람들은 자신만의 기준을 가지고 살아갑니다. 이들은 유행을 따르는 대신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알고 있으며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고 자기만의 길을 걸어갑니다. 이러한 태도는 삶의 질을 높이며 외부적인 요소에 휘둘리지 않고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만들어줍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인간관계에서도 깊은 신뢰를 얻습니다. 명품이나 화려한 배경이 아니라 행동과 태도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증명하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존경과 신뢰를 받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내면이 중요한 이유는 결국 사람들은 보여지는 모습보다 상대방의 진정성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사람들은 점점 더 본질적인 가치를 추구하게 됩니다. 단순히 많은 것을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태도로 살아가는지가 더욱 중요해집니다. 자신이 가진 것의 양이 아니라 그것을 어떻게 활용하고 어떤 방식으로 삶을 살아가는지가 진정한 가치를 결정짓습니다. 명품보다 더 빛나는 것은 결국 자신이 걸어온 길에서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스스로에게 부끄럽지 않은 선택을 하며 자신의 기준을 지키고 자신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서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외적인 요소에 의존하지 않고 자신이 가진 신념과 철학을 통해 삶을 더욱 가치 있게 만듭니다.
결국 명품보다 더 빛나는 것은 외적으로 보여지는 것이 아니라 내면에서 우러나오는 깊이와 삶의 태도입니다. 시간이 지나면서도 변하지 않는 가치는 오랜 경험과 신념에서 비롯되며 이러한 사람들은 누구보다도 강한 존재감을 가지게 됩니다. 이러한 가치는 단순한 물질적인 것이 아니라 인생을 살아가는 태도에서 비롯되며 주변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가 됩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우리는 수많은 선택과 위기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깨닫게 되는 것은 사람의 진정한 품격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한 것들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에서 비롯된다는 점입니다. 위기가 닥쳤을 때 차분하게 대처하는 능력, 사소한 행동에서도 여유가 느껴지는 분위기, 감각적인 취향과 센스 있는 선택, 타인의 시선에서 자유로운 삶, 그리고 명품보다 더 빛나는 자신만의 가치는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중요해집니다. 품격 있는 사람들은 위기의 순간에도 감정적으로 흔들리지 않고 침착하게 상황을 분석하며 해결책을 찾아갑니다. 작은 행동 하나에서도 세련됨과 여유가 느껴지며 급하게 서두르지 않고 자연스럽게 흐름을 따라갑니다. 그들은 단순히 비싼 것을 선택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만의 감각을 바탕으로 세련된 선택을 합니다. 또한 타인의 시선을 신경 쓰느라 자신을 잃지 않고 남과 비교하지 않으며 보여주기 위한 삶이 아닌 스스로 만족할 수 있는 삶을 살아갑니다. 진정한 품격은 단순한 겉모습이 아니라 그 사람이 살아온 방식과 가치관에서 나옵니다. 명품을 소유한다고 해서 품격이 생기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기준을 지키면서 살아가는 태도가 결국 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가치를 가진 사람들은 화려한 것들이 사라져도 여전히 빛이 나고 사람들에게 신뢰와 존경을 받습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어떤 순간에도 자신을 잃지 않는 것입니다. 위기가 닥쳐도 차분하게 대처하고 작은 행동에서도 여유를 유지하며 자신만의 스타일과 기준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품격입니다. 세월이 흐를수록 더욱 빛나는 사람들은 남을 따라가기보다 자신만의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내면이 깊고 단단한 사람이야말로 시간이 지나도 더욱 돋보이게 됩니다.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 가장 중요한 것은 남들의 평가가 아니라 자신이 어떤 태도로 살아가느냐입니다. 위기의 순간에도 흔들리지 않고 여유와 품격을 지키며 자신의 기준을 가지고 선택하는 것이야말로 가장 고급스럽고 가치 있는 삶을 만들어 갑니다.
결국 시간이 지나도 빛을 잃지 않는 것은 단순한 물질이 아니라 자신이 쌓아온 경험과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자신만의 가치를 지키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결국 더 빛이 나고 남들의 시선과 관계없이 진정한 행복을 찾게 됩니다. 자신을 믿고 흔들리지 않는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야말로 인생을 살아가는 가장 강력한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더 많은 인사이트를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